냉동하면 영양이 다 파괴되는 줄 아셨나요? 지금 바로 냉동실에 얼리세요. 영양소가 증가합니다. 냉동하면 영양성분이 손실되지 않고 오히려 증가되는 식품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블루베리. 냉동 후 항산화 성분이 증가합니다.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약해지면서 안토시아닌이 더 많이 방출됩니다. 두 번째 케일. 녹색 잎채소는 냉동하면 엽록소가 안정화되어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보존됩니다. 세 번째 브로콜리. 냉동하면 항암 성분 설포라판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. 네 번째 옥수수. 비타민 B군과 베타카로틴 항산화 성분이 보존됩니다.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 완두콩. 완두콩은 수확 후 영양소 손실이 빠른 식품으로 냉동하면 오랫동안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식품들은 냉동 과정이 세포벽을 깨뜨려 일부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되게 하고 신선도 유지에 중요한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을 안정화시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